You'll always be my day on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쿠리니티비의 쿠키즈입니다. 오늘도 여러 가지 사연을 가진 구쿠리니 분들을 만나볼 텐데요. 수민하고도 구쿠린이죠? 수민하고는 어떤 구쿠린이었나요?
아, 저는 누구보다 당차고 가열차게 열심히 놀았던 쿠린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름의 목표를 달성하면서 열심히 살았던 것 같습니다. 오늘 저희가 섭외한 분들도 인생 자체에 열정이 아주 넘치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런 분들을 우리 쿠리니티비를 통해서 쿠리니 여러분들에게 소개드리고 쿠리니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게 바로 우리 쿠퀴즈죠. 그럼 첫 번째 구린이부터 만나러 가볼까요?
아니, <laughs> 현주씨, 구린이가 뭡니까? 구린이가. 설마 혹시 구쿠린이를 합쳐서 구린이라고 하신 건가요? <laughs> 아니, 아무리 그래도 구린이가 뭡니까? 쿠룬이라고 합시다, 저희. 어, 오늘 쿠키즈는 경희대생의 의식주 탐구생활 편입니다. 꼭 필요한 주거생활 정보와 학교생활 꿀팁을 알아보시죠.
네, 그럼 첫 번째 쿠린이를 만나러 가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통학하는 쿠르니 이공학번 안세빈입니다.
세빈아고께서는 일 년 동안 통학을 하셨는데 어, 지난 일 년 동안의 그런 주거 방식을 이제 새로 들어올 새내기 분들에게 추천을 하는지, 추천을 한다면 그 이유까지 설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저는 통학이라는 이제 주거 생활을 쿠리니 분들께 추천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이동 시간이 길다는 단점도 있긴 하지만 장점도 있거든요. 뭐 예를 들어 첫 번째, 집밥이나 가족들을 쉽게 볼 수 있다.
아, 맞아.
그게 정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집이라는 장소가 주는 안정감이 있어서 무시할 수 없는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더 부지런하게 살 수 있다? 한번 나가면 모든 걸 끝내고 돌아오는 코스를 짜야 되기
음. 음.
아, 그렇죠.
때문에 어, 계획적인 삶도 가능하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활동 범위가 조금 국한되는 게 적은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자취를 하는 친구들이나 기숙사를 사는 친구들보다도 어디 이동할 때 시간 제한도 없으니까 편하게
음.
어.
이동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통학을 몇 분 정도 하시나요? 왕복해서?
네, 왕복으로 하면 한 세 시간? 갈 때 한 시간 반, 올 때 한 시간 반.
저 왕복이요.
아, 저도 작년에 세 시간 왕복 그 육 개월 동안 해봤거든요.
네. 음, 진짜 가는데 힘을 다 쓰죠.
진짜 죽어나갑니다, 사람이.
진짜로.
음.
쉽지 않아요, 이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천을 한다는 건 이 집이 주는 안정감이 정말 큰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한국인은 역시 밥심이잖아요, 밥심.
아, 그쵸.
음,
집밥이 또, 아, 당연하죠.
무시 못해요. 제가 만드는 거랑 엄마가 만들어주는 거는 똑같은 재료로 만들어도 틀리다니까요.
아, 달라요, 달라요. 달라, 달라.
자, 그러면은 어쨌든 통학이시니까 수강 신청에 대한 제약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음,
혹시 좋은 점이라던가 아니면 안 좋은 점, 아니면 꿀팁 이런 거 알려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쿠리니 분들께 드리고 싶은 첫 번째 조언은 아홉 시 수업은 잡지 말라.
<laughs> 이게 그쵸?
계속 나오죠?
왜냐하면 비대면으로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되면 뭐 아홉 시 수업이면 이제 여덟 시 오십 분, 오십팔 분 이렇게 일어나서 그냥 이렇게 해서 준비를 하는데 만약에 이제 좀 상황이 괜찮아져서 이제 통학하는 상황이 발생을 하면 <laughs> 적어도 여섯 시부터 준비를 하셔야
음. 그쵸, 그쵸, 그쵸.
어우,
되니까 최대한 아홉 시 수업은 피하시길 권장을 드립니다.
그쵸.
그리고 공강 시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최대한 한 시간 이내로 잡는 게 좋은데 이제 그거는 수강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달렸으니까 만약에 한 시간 이상이다 그러면 이제 뭐 과실이나 도서관 같은 좀 장소를 미리 한번 구비를 세놓는 것이 이제 나중에 공강 시간을 잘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쵸. 미리 알아두는 게 참 좋을 것 같네요.
네.
음.
제가 경중, 혹시 경의중앙선 타시나요? 제가
아,
음, 네.
경중에 대한 악명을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음, 제가 한 모토처럼 새기는 문장이 하나 있는데 삼 분 늦게 나오면 삼십 분 지각을 해요.
그쵸. 응.
어머!
제가 <laughs> 그 간담회 날 학교를 처음 왔는데 경의중앙선 자체를 몰랐어요.
열 배. 응. 응. 응.
그래가지고 학교 딱 한 삼 분만 늦게 나가야지 하고 이제 뭐 챙기고 뭐 챙기고 하고 이제 나갔는데 한 삼십 분을 늦었더라고요.
응.
어머, 어머, 어머.
첫날인데.
어머나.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아예 미리 나와서 미리 도착을 해서 좀 미리 좀 둘러도 보고 친구들이랑 얘기도 하고 하는 방법을 추천을 드립니다.
응. 음.
경의중앙선 타지 말아야겠군요.
가슴이 아파.
아유.
그쵸. 배차 간격이 사십 분일 때도 있어요.
음.
사십 분은 너무한 거 아닌가요?
그쵸. 그 정도면 케이티엑스예요,
맞아. 거의
그리고 청량리에서
거의.
기차야, 기차.
계속 멈춘다면서요?
그쵸.
진짜 짜증날 것 같네요.
맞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자, 그러면 혹시 통학 꿀팁이 있을까요? 뭐 아까 말한 그것도 일종의 꿀팁이 될 수 있겠네요.
음.
아, 그렇죠, 그렇죠.
삼 분 늦으면 삼십 분 기다려야 된다.
음, 그 전공이랑 교양 순서를 막 섞어서 듣지 마세요. 뭐 예를 들어 전공사에 교양을 껴넣거나
오, 오, 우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되게 좀 그런 게 보통 정경대 전공은 이제 저기 정경대 건물에서 하고 이제 또 필수 교양은 또 청운관 쪽에서
그쵸. 맞아.
그치. 그렇죠, 그렇죠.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정문에서 정경대를 갔다가 청운관 갔다가 다시 정경대 갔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동선이 한번 꼬이면 아무리 그 간격이 있어도 사람이 되게 지쳐요.
거리가 너무 멀죠. 맞아. 진짜 꿀팁이네요.
운도 없으면 지각을 합니다.
<gasps> 그럼 안 되지.
학교까지 왔는데.
음.
지각하면 F.
그쵸.
<laughs>
아, 근데 교수님 by 교수님이니까.
아, 그렇긴 하죠.
음, 맞아, 맞아.
그냥 안 늦는 게 제일 좋죠.
아, 여러분 헬스장 끊을 필요 없겠는데요? 그죠?
음, 그쵸.
그냥 그 저 수강 신청 이렇게 교양, 그 전공, 교양 전공 하면은 <laughs> 여러분.
맞아. 아니, 저기요. <laughs> 웨이트 트레이닝 합니까?
아, 웨이트 트레이닝 그냥 되는 거잖아요, 이거.
그쵸. 아,
아, 여러분 그 굳이 헐떡고개를 넘지 않아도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거 듣고 싶으시다면 저한테 밥약 주세요.
음,
알았죠?
밥약, 밥약.
아, 근데 제가 기숙사도 살아봤고 통학도 했고 자취도 하는 사람으로서 솔직히 학교 길은 제가 제일 잘 알지 않나.
음.
아,
더블 밥약, 트리플
아, 더블
아,
밥약.
바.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들어와, 들어와.
연락해, 네, 그러면 지금부터는 어, 내 삶의 의식주 시간인데요. 우리 쿠키즈에서 정말 중요한 테마죠. 가장 많이 입었던 옷, 가장 많이 먹었던 음식, 그 다음에 이제 통학을 하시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음. 아무래도 이번 의식주 질문에 대해 한마디로 정리를 할 수 있는 게 홈웨어?
어,
음.
아,
아,
그쵸.
그렇죠.
제가 가져온 옷이 잠옷이거든요.
그쵸. 음, 어.
이게 비대면으로 수업이 진행이 되면 사실상 우리가 보이는 <laughs> 부분은 딱 여기까지니까 그냥 이거 입고 밑에 이제 뭐 마트
그치,
음, 그쵸, 그쵸.
갔다 왔다가 뭐 그런 식으로 생활을 해왔어서 외출도 거의 안 하고 해서
맞지. 그쵸. 비대면이니까. 나 되게 편한 고무줄 바지.
네.
그쵸.
네. 맞아요, 맞아요.
고무줄 바지가 제일 편하다니까요.
네, 맞아요. 고무줄 바지여야 돼요.
음.
아, 참.
전 사실 그 잠잘 때 다음에 그 아홉 시 수업이 있다 그러면은 꿀팁인데 후드티를 입고 주, 주무세요.
음.
그러면은 다음날 아침에 그냥 일어나서 얼굴만 이렇게 잘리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쵸. 모자 딱 쓰고 여기까지만 이렇게 하고
오,
여러분, 그리고 화장 안 하셔도 돼요.
있습니다.
오.
이런 거 다 신경 안 쓴다니까요.
맞아, 맞아. 저 하나, 하나도 안 했어요.
그 저 뭐야, 그냥 마스크 쓸 필요 없어요. 답답해 죽겠는데 마스크를 왜 씁니까?
그치, 그치.
집에서.
네, 그러면 가장 많이 먹었던 음식은 뭘까요?
처음엔.
음, 저는 아무래도 집밥을 또 잘 먹었죠.
아,
음.
진짜.
집밥.
삶의 질 올라가는 소리 막 들리죠? 아, 그쵸.
저도 엄마 집밥 먹고 싶네요.
음.
저도 못 먹은 지 너무 오래됐네요.
눈물 여기 씨지 넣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정리하는 질문을 하나 드릴 건데요. 일 년 동안 통학하시면서 비대면 의식주 주거생활 수준을 별점으로 매겨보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음.
오 점 만점?
오 점 만점에 저는 사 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점이요?
제일 높죠?
지금까지 사 점이 나온 적이 없어요.
아, 그래요?
아, 제일 높았어요.
와, 이거, 이거 의외인데요?
아,
아, 정말 왕복 세 시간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점.
그쵸. 음.
심지어 경중을 타고 다니지만 그래도 사 점.
그쵸, 그쵸. 가장 큰 이유는 뭘까요?
이제 아무래도 부담이 없는 것 같아요. 이동을 할 때도 그냥 어차피 집이 근처니까
아.
그치.
그냥 그래 잠깐 나갔다 갈까? 이런 식으로 이제 외출도 잠깐 하고 학교 갈 때도 좀 편하고 해서 비대면으로 수업이 진행되긴 했지만 그래도 좀 알찼던 것 같아서 저는 사
음,
아.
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정말 높은 점수네요.
혹시 대면이었다면 그 별점이 좀 달라졌을 수 있을까요?
그쵸. 한 이제 반타작.
어.
아, 반, 아, 반타작 이 점!
그쵸, 그쵸. 이제, 이제 갈 때부터 이제 정이 약간 떨어지다가 귀가할 때 좀 다시 아, 집 간다 하면서 이제 좀 다시 쌓이고.
<laughs> 그건 제가 압니다.
여러분, 비대면 할 때만 통학하세요. 비대면 할 때만.
그건 제가 압니다.
맞아요, 맞아요.
일주일에 여섯 번 온 적이 있거든요. 왕복 세 시간?
오,
제가 아홉 시에 출발해서 집에 열한 시인가 열두 시에 왔어요. 진짜 할 짓이 못 돼요.
와, 진짜 죽을 것 같은데요?
죽어요, 죽어요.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쿠키즈의 가장 중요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죠.
<laughs> 쿠키즈.
쿠키!
예스.
아, 좋습니다.
역시.
퀴즈 키워드는 바로
오.
음.
학생증인데요. 네. 과연 우리 학교 학생증 다들 발급하셨나요?
전 사실 아직까지도 안 했습니다.
아니요.
아, 굳이 할 필요가
보세요.
저도 음.
없어서. 그쵸,
맞아요, 맞아요,
비대,
그쵸.
맞아요.
비대면이라서.
어.
비대면이라서 할 필요가 없었어요.
아, 네, 그래도 과연 아는지 확인을 해볼까요? 우리 학교 학생증은 어디서 발급받을 수 있을까요?
청운관?
오!
오, 맞아요.
이걸 맞추다니!
맞아요.
정답, 정답! 여기 그럼 이제 한 명밖에 안 틀린 건가요?
배급을 안 받았는데도 안 해. 아, 그쵸.
<laughs> 그럼 지금까지 쿠리니 분을 만나봤는데요.
그쵸.
아이고, 네.
아, 네. 정말, 정말, 정말 반가웠죠?
<laughs> 망했다.
아, 그래도 우리 세빈이하고 만나서, 세빈이 언니? 하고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고요. 네, 그럼 지금까지 쿠키즈였습니다.
안녕!
안녕.
<laughs>